권력의 핵심에 있던 정두언의 이야기는요. 그 이야기 뉘앙스를 들어보면은 밥을 먹다 토할 정도라고 이야기하면요. 거기에는 두 가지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섹스와 마약입니다. 둘 중에 하나는 걸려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둘 다일 수도 있고.
섹스도 정상적인 섹스가 아닌 걸 말하는 겁니다.
예, 예.
예.
그 뉘앙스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 일반 비리 갖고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박근혜의 어떤 여성으로서의 사생활을 지켜줘야 된다. 이 얘기가 나왔을 적에 여지껏 여성이라서 대통령이 된 것도 아닌데 또 갑자기 또 여성을 방어막으로 치는구나. 막 이런 얘기 할 적에 박근혜는 맞아. 약한 여자야. 이런 얘기. 약한 여자야. 약한 여자가 아니라 약한 여자였다는 거지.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이 이야기가 심대해요. 우리가 지난번에 막 녹음을 털고 가는 길에 뉴스가 갑자기 나왔는데 그때 최순실이 버리고 간 서랍장에 주사제가 발견이 됐는데 그게 염산 에페드린이라는 거예요.
그게 뭔데?
이거 굉장히 유명한 약이잖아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거 저기 마약 원료.
그러니까 원래는 히로뽕을 제조할 적에 원료가 되는 약이고 예전에는요 이게 감기약에 조금씩 섞여 들어가 있었어요.
원료죠.
그래가지고 어떤 미친 사람들이 감기약을 막 여러 개를 사가지고 이거로부터 그러니까 감기약으로부터 염산 에페드린을 추출을 해가지고 히로뽕을 만드는 짓을 한 게 있었어요.
근데 이걸로 필로폰을 만들려면 대형 차량이 필요하죠.
아, 그러니까 이 정제 과정이 필요하죠.
과정이, 정제 과정이.
근데 지금 나온 거는 그냥 염산 에페드린 주사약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뭐 주사약을 하나씩 따서 넣어가지고 필로뽕을 만드는 용도로 썼다라고 하기에는 그건 너무 포장 단위가 너무 소포장이잖아 지금. 그래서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솔직히 히로뽕보다 염산 에페드린 구하기가 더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 주사제는 아무렇게나 막 그냥 처방돼서 나오는 약이 아니에요. 그렇게 반출될 수 있는 약도 아니고 마취과나 비뇨기과 같은 데서 조금씩 쓰는 약이거든요.
따라서 이거는 구해준 의사가 없다고 치면요. 얘네가 도매를 하거나 공장을 하지 않으면 일반인은 접해볼 수가 없는 약이라니까. 이 자체가.
아,
이 지점에서 하나만 전제를 걸어놓고 갑시다.
그렇죠.
음,
주류 언론들은 이 약의 전반적인 이야기가 박근혜 미용?
음,
그리고 또 다른 방식으로는 박근혜 불면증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박근혜가 원래 기본적으로 잠을 너무 못 자는 사람이다.
음, 음.
세월호까지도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저번에도 왜 리도카인 이야기가 나왔을 때 리도카인은 마취제인데요. 정맥으로 놓으면은 마취 유도제, 전신 마취 유도제이고 국소적으로 쓰면은 왜 이런 데 꼬맬 때 여기에다가 주사 놔가지고 국소적인 마취하는 그런 약인데 리도카인 왜 이렇게 많이 했느냐 이 얘기 했을 때도 이게 혹시 프로포폴이랑 연관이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프로포폴은 그렇게 잠 못 잔다는 박근혜가 잠을 자기 위해서 그렇게 썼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한 약인데, 어쨌든 프로포폴이 맞을 적에 이게 혈관통이 좀 있어요. 그 혈관을 아프게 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주사제 중에 혈관통을 일으키는 약들이 몇 개 있는데 그것도 상당히 아프긴 아파요. 그래서 그런 약, 그 부작용이죠. 일종의 그것도 부작용이죠. 그거를 줄여주기 위해서 리도케인 같은 거를 이렇게 같이 넣으면은 혈관 통증도 없어지고, 그렇게 같이 처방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염산 에페드린도 일종의 그런 용도로 뭐 썼을 가능성? 뭐 이런 얘기도 하긴 해요. 근데 나는 이게요, 그런 용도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용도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요. 아까 이제 감기약 같은 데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감기, 기침, 천식 이런 데에서 이제 혈관을 약간 축소시키는 그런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요, 비아그라로 일테면 비아그라는 그 이제 특정 기간에 피를 몰리게 하는, 그러니까 혈관을 열어서 피를 몰리게 하는 그런 약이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이제 지속 발기가 된 상태, 그것도 굉장히 큰 문제거든요. 지속 발기가 돼서 풀리지를 않는 상태가 있어요. 그럴 적에 이제 염산 에페드린 같은 것을 쓰면 혈관이 축소되면서 발기가 풀리죠. 그런 용도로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플러스가 있으면 마이너스가 있는 그런 방식으로 썼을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저는 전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솔직히 있잖아요. 제 주변에서 비아그라 부작용으로 병원에 가서 주사 맞고 온 사람이 있거든요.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냥 마음을 좀 가라앉고 청와대가 공식적으로 혈세를 갖고 이 많은 양을 사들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A라는 사람이에요. 예를 들면 A라는 청와대 가서 너무 비아그라를 많이 먹어버렸어. 그러면 그냥 청와대 나와서 병원에 가서 나 비아그라 먹고 죽지 않으니까 약 좀 다 달라 그러면 10분이면 주사를 맞는데 왜 청와대에서 오랜 시간 동안 그 주사를 어렵게 구해서 청와대에 반입을 했겠습니까? 저는 그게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비아그라도 마찬가지고요. 한번 봅시다. 비아그라 가면 길거리 가면 다 살 수 있습니다. 요즘. 못 사는 약이 있습니까? 근데 왜 청와대 혈세를 다량으로 구입했겠어요?
못 사.
삽니다.
길거리에서 못 사고.
아니, 비아그라는 처방을 받아야지.
아, 다 사요.
그러니까 일반 약이 아니에요.
아, 비아그라는 그냥 남자들 다 알잖아요. 다 어디 가면 사는지 뭘 알면서 그냥 처방 없어도 다 삽니다.
아니, 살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아니 제 얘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그렇게 살 수 있는 거를 왜 공식적인 라인을 통해서 또는 그렇게 어렵게 증거까지 남기면서 혈세로 샀냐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아직 상호 역학관계가 약물들의 역학관계가 밝혀지지 않았지만 지금 슬슬 현재 메인스트림에서 발표한 게 해독제까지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이 해독제가 마약의 해독제에도 쓸 수도 있고 비아그라 해독제에도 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팩트예요. 메인 언론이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정도의 얘기라고 한다면 저는 비아그라를 먹고 발기가 안 죽어서 그걸 해독시키기 위해서 혈세를 낭비하면서 샀다?
그걸 누가 믿습니까? 미친놈도 그렇게 안 합니다. 공무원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다 증거가 남고 이게 수십 년간 남아야 될 자료를 어떻게 이거를 사드립니까?
이
말도 안 되고요.
사람들은요, 이렇게 사드릴 적에 이게 나중에 까질지를 모르는 거예요.
잠깐만요. 아, 다 알아요. 이 중에 공무원이 있었는데 모릅니까? 다 압니다, 이거.
아니, 내 생각도 지민 씨랑 비슷해.
아니, 들어보세요, 제 얘기를.
그러니까 국정농단이라는 표현을 쓸 때는요.
예.
그들이 이렇게 몰락할 줄 상상도 못했던 상황에 다 까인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니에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이런 겁니다.
까일 걸 알면서도 일부러 샀다고요?
아니, 그거를 아무렇지도 생각하지 않게끔 긴박했다는 거예요. 상황이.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언제 이 긴박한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이 약들을 준비해놨다거나 또는 이것이 자주 반복돼서 일어났을 상황이 매우 높습니다.
아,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다 구비를 해놓고 있었어야 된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렇지. 그 상황이 있다는가. 구비를 해놓고 긴급할 때 이걸 맞아야 되는 그 상황이 계속 반복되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저번에 왜 플루닐 같은 이야기도 했었잖아요. 뭐냐면 그게 지금 뭐 벤조다이아제핀 이런 수면제, 여기 지금 여기에서도 이제 수면제가 다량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수면제를 먹고 그 수면 상태를 푸는, 수면에서 다시금 돌아오게 하는 길항작용을 하는 그 약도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비아그라와 지금 염산 에페드린이라든가 이런 식의 뭔가를 가하고 다시 그것을 감하고 하는 방식이 있단 말이야. 라식스 같은 것도 이뇨제로서 무언가를 빼내는 그런 역할인 것이고요.
그렇지, 그렇지.
백옥주사 같은 경우도요. 이렇게 비아그라나 뭐 마약 성분 이런 것을 또 좀 빼내는 거에도 이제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얘기인 즉슨 그냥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잠깐 비아그라를 썼어. 그리고 나서 아이고 잘 발기가 안 풀리네. 뭐 차차로 빼. 이게 아니라 뭔가가 다량으로 와장창창 막 동시다발로 뭔가가 막 일어났어.
그렇지.
그래서 그걸 또 동시다발로 뭔가를 풀어야 해. 그런 정도의 뭔가가 질펀한 무엇인가가 향연히 벌어지고 있었던 게 아니냐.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염산 에페드린하고 프로포폴하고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있대요.
아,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아까 얘기한 혈관통을 줄이기 위해서 그렇게 쓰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백옥주사하고 뮤테란이라 그래서 아세틸 시스테인이라고 하는 성분이
응. 음.
그렇죠. 예, 예.
들어가 있는 주사는 같이 사용할 경우에 해독의 시너지 효과가 크다.
음.
극대화된다, 이걸.
그러니까 해독이 필요한 건 도대체 뭐냐 이거. 지금 언론들은요, 박근혜 약물을 두 가지로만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는 예뻐지기 위한 주사 하나, 두 번째는 잠을 못 자서 잠자기 위한 주사나 약물 이런 건데, 나머지 비아그라부터 시작된 그 나머지는 어떻게 설명해 줄 거냐 이거. 이거는 이야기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중에 하나 나온 게 고산병밖에 안 나왔죠.
그러니까 고산병 이외에 도대체 여성에게는 별반 큰 효과를 기대하기 힘든 이 비아그라가 왜 이렇게 다량 그 구매가 됐으며 도대체 그러면 그 구매된 것 중에 지금 잔량은 얼마나 있는지 확인해 본 사람은 왜 없냐 이 말이야.
자기네들 말로는 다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 있다는 겁니다. 안 쓰고 지금. 그러니까 그건 의미가 없고 지금
근데 그거는요, 써놓고 지금 메꿔놓고 있는지도 알 수 없어.
그럼 <clears throat> 일단 필요했기 때문에 산 거고 아까 그 권 PD가 얘기한 걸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재고는. 응.
첫 번째 지금 항간에 떠도는 게 또는 메인스트림에서 지금 나오는 게 수면제. 쉽게 말하면 불면증이란 얘기고요. 지금 개 같은 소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마약설, 그다음에 비아그라 다량 먹고 이거를 해독하기 위한 세 가지 방식밖에 없어요. 다른 방식이 있나요?
아니,
지금 나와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요.
아니, 비아그라 해독이 아니고 비아그라보다 더 센 놈에 대한 다른 해독도 있을 수 있는
그러니까 그
그럴 수 있을 수도 있는데,
거잖아.
얘기가 결국은 마약이나 비아그라나 이 세 개로 집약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면 수면제는요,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처먹습니다, 지금. 솔직히 말하면.
그냥 먹어요. 처먹자고 하지 말자고.
아, 저 열받아서 하는 거예요. 수면제 얘기는요, 이건 피해자 코스프레입니다. 자기가 무슨 고통이 심하고 뭔가 국가와 민족을 위해 고심하거나 뭐 그래서 수면제를 잠이 불면증에 걸려 수면제를 먹었다고요? 그리고 수면제를 얼마나 처먹길래 해독제가 필요합니까? 저는 이건 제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수면제는요, 그냥 한두 알만 먹어도 잠이 옵니다. 그러면 이제 마약설하고 비아그라설이 있는데 이 비아그라, 마약설과 비아그라인데 비아그라도 저는 솔직히 말하면 설득력이 없습니다. 뭐 밤에 비아그라를 수천 알 처먹고 우주에 갔다 최태민이 만나러 간 것도 아니고 그러면 이게 약설밖에 저는 안 된다고 보거든요. 이 약을 긴급하게 해독하는 방식이다. 근데 예를 들면 이제 이 마약에는 프로포폴이 포함되어 있는데 프로포폴을 다량으로 쳐 드셨거나 또는 이에 유사한 약을 먹어서 긴급하게 이걸 해독해야 되거나 또는 해독하지 않으면 사망에 이르거나 라고 긴박하게 사항들이 자꾸 발생되니까 미리 이걸 준비해놨다가 그런 상황이 터지면
권력의 핵심에 있던 정두언의 이야기는요. 그 이야기 뉘앙스를 들어보면은 밥을 먹다 토할 정도라고 이야기하면요. 거기에는 두 가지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섹스와 마약입니다. 둘 중에 하나는 걸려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둘 다일 수도 있고.
섹스도 정상적인 섹스가 아닌 걸 말하는 겁니다.
예, 예.
예.
그 뉘앙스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 일반 비리 갖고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박근혜의 어떤 여성으로서의 사생활을 지켜줘야 된다. 이 얘기가 나왔을 적에, 여지껏 여성이라서 대통령이 된 것도 아닌데 또 갑자기 또 여성을 방어막으로 치는구나. 막 이런 얘기 할 적에, 박근혜는 맞아. 약한 여자야. 이런 얘기. 약한 여자야. 약한 여자가 아니라 약한 여자였다는 거지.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하죠. 근데 지금 나온 거는 그냥 염산 에페드린 주사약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뭐 주사약을 하나씩 따서 넣어가지고 피로뽕을 만드는 용도로 썼다라고 하기에는 그건 너무 포장 단위가 너무 소포장이잖아 지금. 그래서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솔직히 히로뽕보다 염산 에페드린 구하기가 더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 주사제는 아무렇게나 막 그냥 처방돼서 나오는 약이 아니에요. 그렇게 반출될 수 있는 약도 아니고 마취과나 비뇨기과 같은 데서 조금씩 쓰는 약이거든요.
따라서 이거는 구해준 의사가 없다고 치면요. 얘네가 도매를 하거나 공장을 하지 않으면 일반인은 접해볼 수가 없는 약이라니까. 이 자체가.
이 지점에서 하나만 전제를 걸어놓고 갑시다.
그렇죠.
주류 언론들은 이 약의 전반적인 이야기.
근데 주사제 중에 혈관통을 일으키는 약들이 몇 개 있는데 그것도 상당히 아프긴 아파요. 그래서 그런 약, 그 부작용이죠. 일종의 그것도 부작용이죠. 그거를 줄여주기 위해서 리도케인 같은 거를 이렇게 같이 넣으면은 혈관 통증도 없어지고, 그렇게 같이 처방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염산 에페드린도 일종의 그런 용도로 뭐 썼을 가능성? 뭐 이런 얘기도 하긴 해요. 근데 나는 이게요, 그런 용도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용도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요. 아까 이제 감기약 같은 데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감기, 기침, 천식 이런 데에서 이제 혈관을 약간 축소시키는 그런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요, 비아그라로 일테면 비아그라는 그 이제 특정 이야기가 심대해요. 우리가 지난번에 막 녹음을 털고 가는 길에 뉴스가 갑자기 나왔는데 그때 최순실이 버리고 간 서랍장에 주사제가 발견이 됐는데 그게 염산 에페드린이라는 거예요.
그게 뭔데?
이거 굉장히 유명한 약이잖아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거 저기 마약 원료.
그러니까 원래는 히로뽕을 제조할 적에 원료가 되는 약이고 예전에는요 이게 감기약에 조금씩 섞여 들어가 있었어요.
원료죠.
그래가지고 어떤 미친 사람들이 감기약을 막 여러 개를 사가지고 이거로부터 그러니까 감기약으로부터 염산 에페드린을 추출을 해가지고 히로뽕을 만드는 짓을 한 게 있었어요.
근데 이걸로 필로폰을 만들려면 대형 차량이 필요하죠.
아, 그러니까 이 정제 과정이 필요한.
과정이 정제 과정이.
얘기가 박근혜 미용 그리고 또 다른 방식으로는 박근혜 불면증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박근혜가 원래 기본적으로 잠을 너무 못 자는 사람이다. 세월호까지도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
맞아. 그래서 이제 저번에도 왜 리도카인 이야기가 나왔을 때 리도카인은 마취제인데요. 정맥으로 놓으면은 마취 유도제, 전신 마취 유도제이고 국소적으로 쓰면은 왜 이런 데 꼬맬 때 여기에다가 주사 놔가지고 국소적인 마취하는 그런 약인데 리도카인 왜 이렇게 많이 했느냐 이 얘기 했을 때도 이게 혹시 프로포폴이랑 연관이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프로포폴은 그렇게 잠 못 잔다는 박근혜가 잠을 자기 위해서 그렇게 썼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한 약인데 어쨌든 프로포폴이 맞을 적에 이게 혈관통이 좀 있어요. 그 혈관을 아프게 하는 게 있거든요.